승용이는 하루에 11시간 이상 일을 하며 하루에 300개, 400개 평균 물량을 배송을 하였고, 승용이가 일한 그 장소는 심지어 엘리베이터도 없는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주 5일이라고 휴무라고 하셨지 않았습니까? 근데 주 6일 일했으며 목요일이 고정 휴무날이었고 새벽 배송, 주간 배송도 신청했습니다. 근데 자리가 없답니다. 아이들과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없었습니다. 지금 아이들 첫째 8살, 둘째 6살, 한창 아이들과 함께 추억을 쌓아야 이 나이, 승용이 고작 34살입니다. 그 나이 아이들은 지금 아빠가 죽은지도 모르고 우주에 갔다고, 우주에 있다며 지금 아빠 멀리 우주에서 돈 열심히 벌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라고, 지금이라도 공식적으로 사과해 주시고 산재 인정해 주시고 저 아이들의 미래, 그리고 저희 엄마, 저에 대한 위로금 보상 다 책임져 주십시오. 지금 대답하세요. 다 보상하겠다고 대답하시라고요.